순수야. <laughs> 잠깐 일어나봐. 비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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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고 완전 대박! 빨리 일어나봐. 그럴 때가 아니야, 잠잘 때가.
아, <laughs> 뭐야 너.
겨드랑이 어때? 순수야.
아, 이거 또 뭔데?
내가 재미부부 올렸잖아.
응. 아, 얼굴 진짜.
근데 나 진짜 감동받아서 울 뻔했어. 댓글이 달렸어. 모르는 사람이 댓글 다는 건 처음이야. 보이루
겸 하이로.
보이루님이 재밌게 사시네요. 저도 그렇게 살고 싶어요. 나 너무 떨려가지고 답장을 못하고 있어. 아, 보이루님 너무 감사해요. 누구세요? 혹시 저희 아는 분 아니죠? 그래서 내가 좋아요도 아껴뒀어 아직. 우리 재밌게 사는 게 보이나 봐. 재밌게 사는 게 보이루?
감사합니다.
아니, 감사합니다.
호호호호호.
호호. 이거는 너무 영혼이 없어. 나 무거우니까 이거 답장 좀 써야 되니까 이거 좀 들어봐봐.
<laughs> 진짜.
보이루님 안녕하세요?
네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죠? 아, 저기야 놀아달래.
자, 그 무차 그게 문제 아니야. 지금 답장을 써야 돼. 댓글 달아주셔서 감동받았어요.
좋아.
뭔가 이모티콘 하고 싶은데 이런 이모티콘이 중요해. 보내 마라! 보내 마라! 잠깐만. 이 사람한테 쓴 거 맞나? 아, 감사합니다. 댓글 달아주셔서 감동받았어요. 야, 이제 우리는 그럼 축하 치맥 파티하러 가자. 고고싱!
그 지금
재미!
부부.
고고싱! 먹으러 가자. 대박. 너무 맛있어. 맘스터치였어. 맘스터치. 맛있어. 뭐, 푹 불어야 돼. 여기. 이거 봐봐.
아, 그런 거 하지 마. 장난 아니야. 한 번에 두 개씩 먹기?
한번 세 개씩 먹어볼래?
질 수 없지. 한 번에 난 네 개다.
솔직히 10개도 할 수 있어.
해봐라, 10개가 되나?
해볼까?
응. 이렇게 해야 된다.
하나, 둘, 셋.
아, 못하면 어떡할 거야? 네 개 하자.
못하면 1,000원 줄게.
그래, 헐. 야, 내가 이렇게 잡아야 된다 그랬잖아.
아, 이렇게? 아니, 나는 입에 넣는 건 줄 알았지. 잡는 거 할 수 있지, 이렇게. 왜 못해, 이거를.
못해?
여기 먹어, 빨리. 아, 너무 맛있게 먹었어. 알바 잘 쓰네, 이제 알아서. 아, 맘스터치 왜 이렇게 맛있지? 엄마의 손맛이라서 그런가.
그렇지.
인생은 한 번뿐!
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수박 먹고 있는 것 같네.
<laughs> 먹어봐.